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 형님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일 번으로는 예스티가 떴습니다. 예스티는 이틀 전 방송에서 여기에서 이제 좀 쉬었다. 그리고 갈 자리가 있는데 매물벽이 이 앞자리에 많이 있다. 다 매물벽이다. 이렇게 얘기를, 언제 빠질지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얘가 그냥 매물벽을 다 먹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 자리까지 달리기를 해도 되는 위치까지 왔습니다. 아, 그 다음 자리가 이만 오천 원, 여기 이만 오천 원 십일 퍼센트 요 자리입니다. 이만 오천육백 원, 이만 오천백오십 원 뭐 이렇게 있는데 이만 오천 원까지 십일 퍼센트 더 가도 괜찮아 보이고 여기서는 다 파는 게 정신건강에 좋아 보입니다. 아, 그리고 어제 종목이었는데요. 세진중공업이 어, 거래대금은 그렇게 세지는 않지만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퍼센트, 그러니까 오 퍼센트 갔다가 사 퍼센트 지금 종가를 맞췄는데, 음, 어제도 얘기를 드렸지만 육천팔백 원 정도까지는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 보이네요. 어, 육천팔백 원 정도까지는 달리기를, 육천팔백십 원이 있는데 육천팔백 원 정도까지는 달리기 해도 괜찮고 팔 퍼센트 정도 더 가도 괜찮아 보입니다. 아, 메드팩토고요. 아, 예스티는 거래대금 삼백억, 메드팩토는 오백팔십억. 아, 얘도 찍어야 되는 자리가 여기 만 구천팔백 원 정도, 만 구천팔백 원 정도 있습니다. 상한가 하나 나와도 괜찮아 보이네요. 네, 만 구천팔백 원이면 상한가네요. 네. 위로 쓱 올라가도 괜찮아 보이고, 이 앞전에 했던 그 여기 앞전에 했던 이 자리, 그 하한가 찍고 난리를 쳤고 막 했던 요 자리, 그리고 다음날도 또 팼던 이 자리까지, 이 자리가 있기 때문에 위까지 쭉 올라가도 되는 그런 그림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여기도 패고 여기도 패고 했던 이 두 부분을, 이, 이 두 부분의 거리감만 조금 이게 없다고 쳐도 그냥 여기서 해도 다, 다시 또 여기서 해도 하는 이 부분, 이 부분들은 그냥 격하게 뺀 거니까, 어, 빼고 조정하고 빼고 조정하고 모으고 이걸 길게 해서, 어, 쑥쑥쑥 올라가도 괜찮아 보이네요. 그리고 뭐 부담스러우면 한 만 칠천 원짜리에서 만 칠천 원짜리 여기, 어, 십이 퍼센트짜리 브이아이 전에 이 바닥 했던 요 자리 전에 팔고 도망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티엑, 티에스넥스젠, 아, 얘도 이름을 바꾼 것 같은데, 어, 옛날, 옛날 종목이네요. 이름을 바꾼 것 같아요. 뭐 많이, 많이도 해먹었네. 예, 많이도 해먹고 장난질 엄청 했네. 어, 엄청 팬 가운데 있고 동전주가 됐고 유통비율이 팔십구 퍼센트나 되는데, 어, 삼, 사월부터는 그, 그 심사를 하죠. 네, 상폐 심사를 하니까 이거 오래 들고 갈 거는 아니에요. 어, 상장 폐지 그리고 뭐 회계 심사 이거를 하니까 이, 뭐 그렇게 막 오래 들고 갈 만한 그런 거는 아니고, 매매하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면 한 팔백이십 원 정도까지는 어, 훅 갔다 와도 괜찮아 보입니다. 팔백십칠, 팔백십오, 팔백이십오 막 이렇게 있는데 팔백이십 원까지 거래대금이 얼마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큰 금액을 들어가서도 안 되고 종목 자체가 탄탄한 종목도 아니고 시총도 칠백억 밖에 안 되고요. 유통비율도 구십 퍼센트 가까이나 되는, 어, 회사를 별로 사랑하지 않는 그런 대주주가 회사를 안 사랑하나 봐. 어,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매매적인 관점으로 이거 그냥 뭐 한 십오 퍼센트 있으니까 어, 살살 들어가서 먹고 나와야지 소액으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인데 얘는 거래대금이 칠천억이나 터졌어요. 네, 칠천사백억이나 터졌는데, 어, 계속 우상향으로 계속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다가 오늘 터진 겁니다. 어, 터진 거라서 이제 주의를 조금 해야 되는데, 와, 그치. 와, 엄청나네. 어우, 엄청나네. 십이만 원. 어, 뭐 아무리 난리치고 했어도 십이만 원 여기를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뭐 이제는 물려있는 사람들이 없다고 봐도 되는 그런 영역이고, 어, 이거는 아휴, 그냥 봉 하나 좀 넘겨주고 그러면 팔고 도망가는 게 제일 좋아 보이네요. 거래대금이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 칠천사백억이나 터져서, 어, 가뿐하게 팔고 도망가는 전략이 제일 좋아 보이는데, 그래도 우상향이고 벌어지고 있고 올라가면 훅 던지고 튀는 그런 전략이 제일 필요해 보입니다. 어, 아, 네. 뭐 딱히 뭐 고가를 특정 짓기가 힘들고, 어, 물려있는 사람들이 없어요. 지금 요 오 퍼센트 물려있는 게 다고, 예, 쭉쭉쭉 올라가려고 할 때 팔고 튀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거래대금이 없고 좁혀 있고 회사를 안 사랑하고, 어, 십오 퍼센트가 있는 거고, 얘는, 어, 그래도 회사를 좀 그래도 사랑하긴 하는 것 같아요. 삼십오 퍼센트나 지고 있고 시총도 크고, 어, 시총도 크고, 어, 그런데 너무 높은 자리라 부담스러운, 아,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아, 융통성 있게 얘네들 하시는 것도 괜찮고, 어, 그냥 소액으로 에스티넥스젠 들어가도 괜찮아 보이고요. 어, 그냥 살짝 담갔다가 빨리 올라갈 때 먹고 도망가야지 하는 요런 전략인, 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괜찮아 보이네요. 감사합니다.